반갑습니다. 오늘은 나의 묵상이 열납되기 원합니다. 시편 19편 14절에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오늘은 나의 묵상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기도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도다. 오늘 19장에 보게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이 본인을 나타내시는 두 가지 방법인데, 하나는 자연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곳에서까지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그랬어요. 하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소성케 되기 위해서 해야 될 일, 자연을 가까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직장에서 근무하시다가 하늘을 좀 쳐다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땅만 보고 걷지 마시고 하늘에 구름이 있는가, 또 장마철이라 할지라도 하늘에서 내리는 빗줄기를 바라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과 바다를 보게 될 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임재하심이 깊이 스며들게 되는 것입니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5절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돋아오르는 해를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해를 쬐게 될 때 그 해의 영향을 받아서 어떻게 됩니까? 밤에 잠을 잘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밤에 잠을 잘 이루지 못하는 분이 있다면 아침 햇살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정오의 햇살도 좋지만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의 햇살을 받음으로써 여러분의 잠의 질이 깊어질 수 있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다윗은 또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가? 7절로 8절에 쭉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마음 눈을 밝게 하시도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묵상할 때 내 영혼이 소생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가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어질 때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우둔한 몸과 마음과 또 지혜가 새롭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혜롭게 해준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한다. 이 기쁨은 우리가 세상에서 오는 기쁨 비할 데가 없는 것이죠. 말씀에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눈은 밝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써 우리에게 경고와 허물을 깨닫게 해주시는 능력을 줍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면 이제 우리를 가르쳐줄 스승도 없고 우리의 부모도 없을 때에 누가 우리를 가르쳐주고 경고를 주고 허물을 깨닫게 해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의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가에서 벗어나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된 점, 허물, 죄를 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깨끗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19편 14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매일매일 새벽마다 잠에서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으로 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얼마나 달고 오묘하고 또 나를 소생시켜주는 그런 말씀인가 체감하고, 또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하루를 더 살 수 있는 생명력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